안녕하세요. 네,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. 또 퍼펙트가 나왔어요. 네, 지난주 7월 10일 날 7732.2불 남겨드리고 또 나왔습니다. 7월 11일 분석글이고요. 지금 사실 퍼펙트 영상은 기록으로 남기고 있어요. 제가 다른 활동은 안 하는데 그래도 제 분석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진입자리 이렇게 만들어 성공하는 게 보시는 것보다 되게 어렵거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이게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. 예. 왜냐면 이게 또 어렵게 전략을 진행하고 성공하는 진입가, 손절가, 목표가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건데 전 세계에서 이렇게 하는 분석이 없더라고요. 예. 예, 제가 찾아봤을 때 없었던 것 같습니다. 30분 봉 차트를 매일 하는 분석이 없는데 모르겠어요. 이게 뭐 다들 수익을 많이 내신 건지 아니면 재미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뭐 퍼펙트를 올려도 같이 같은 채널에 계시면 좀 기뻐하고 같이 공감하고 응원하고 이런 분위기를 원하는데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. 아, 나 수익 못했네. 기분 나빠. 아이, 안 봐. 난 필요한 정보 볼 거야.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저도 제 하고 싶은 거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솔직히 퍼펙트 영상 남겨봐야 제 시간만 쓰거든요. 아까워요. 되게 아깝습니다. 네, 이것도 하기 싫은데 해야 될 것 같아서 하고요. 예, 뭐 일단 오늘 분석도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. 요즘에 그냥 다 하기 싫습니다. 네, 왜 이렇게 됐을까요? 네. 일단 7월 11일 분석글이었고요. 롱 포지션 잠궈놨어요. 이제 많이들 안 보시고 지난주 차별도 좀 부스트 개수도 좀 부족하고 해서 비공개로 진행했습니다. 보시면 이만큼 잘 안 나오네. 쏴준 상태에서 빨간색 손가락 또 one-way였어요. 보시면 117 475.1불 롱 포지션 진입 구간, 예, 보이시죠? 계속 조정 언제 나오나, 조정 크게 나오면 어떡하나, 또 폭락 쇼충이 여러분들은 또 폭락이다 얘기하실 때 저 롱 대기 조금 여유있게 진입가가 117451.1불하고 1번 구간하고 별 차이가 없죠. 그래서 손절가는 횡보까지 계산해서 하늘색 지선 이탈 시 손절가였고 상단에 top 구간 121484.4불이 타겟가였습니다. 보시면 그대로 나오죠. 기록되죠. 움직임 나오기 전, 움직임 나온 이후 우측에 리플레이 버튼 눌러볼게요. 여기가 토요일, 일요일, 월요일, 주봉, 일봉이 생성된 날짜까지 이렇게 다 표시해드렸습니다. 볼게요.
네, 이후 움직입니다. 자, 뭐 크게 확대해 보겠습니다. 117475.1불 long 포지션 진입한 이후에 1번 구간 터치도 없었어요. 횡보하면서 일단 마무리됐지만 토요일날 일요일날까지 횡보했다가 1번 구간까지 내려오지 않고 여기서 추가 이번 주 일봉 주봉이 생성되는 무렵에 상승 파동 만들더니 쭉 쏴줬습니다. 어디까지? top 구간 윗부분까지 카운팅 해볼게요. 117451. 어디 갔어? 117475.1불인가요? 451.1불인데 117 왜 다르게 나와있지? 어쨌든 117451.1불 롱 포지션 진입 이후에 어디까지? 상단의 top 구간까지 윗꼬리까지 계산을 해보면 롱 진입하고 여기서부터 카운팅 해보면 총 꼭대기 부분까지 5708, 아우 팔이 좀 아프네요. 아직도 팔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. 다시 쓸게요. 5781.8불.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7월 10일 날 분석글에서 잡았던 롱 포지션 여기가 110707.4불이죠. 여기에서 롱 포지션 잡고 또 롱을 잡은 거거든요. 그래서 하단에 110707.4불부터 롱 포지션 들고 계신 분들은 현재 최고점까지 12562.2불, 12,562.2불 수익 중이에요. 수익 중. 수익 나신 분들 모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복귀 내용으로 하단에 갭 구간 표시해드렸고 오늘은 어떻게 될까요? 오늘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 저도 제가 오늘 분석을 어떻게 할지 고민해 보겠습니다. 비도 오는데 그냥 들어가고 싶네요. 여기까지 응원해 주실 분들은 응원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